다 들어갔어.
어디서 빨간 불.
빨간불이에요? 오늘 KBS 뉴스예요. 미국 전문가가 트럼프 투자 유치 이민정책 충돌, 한국 전문직 비자 필요라는 기사입니다. 2025년도 9월 9일자 기사인데요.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 기업 투자를 유치해 미국 제조업 재건을 하려면 투자 성공에 필요한 한국 인력이 합법적으로 입국할 경로를 확대해야 한다고 미국 전문가가 제언했습니다. 한미경제연구소의 아리우스 데어 뭐야 이게 여기 꺼져버렸네. 예. 한미경제연구소의 아리우스 데어 공보국장 현지 시간 8일 KEI 홈페이지에 올린 글에서 이민 당국의 조지아주 현대차그룹 LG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 단속을 두고 트럼프 행정부의 불법 이민자 추방과 외국 투자 유치를 통한 제조업 재건이라는 두 목표가 충돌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얘네들이 꺼버려.
아니 언제는 갖다 자기 현지 공장에다 투자하라고 그래서 투자를 해줬더니 한국의 그 공기를 맞추기 위해서 한국의 전문직 일원을 거기다가 한 300명 정도 우리 한국 인력을 투입해 놓고 그게 완공되면은 어련히 미국 저기 그 사람들한테 일자리를 주겠어요? 지금 건설하는 중에 그 전문직 그 사람을 공기에 맞추기 위해서 숙련된 저기 그 기술자들을 갖다가 투입해서 빠른 시간 안에 그 임기를 맞추려고 하는데 이것도 꺼버리네요. 이것도 꺼버려요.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뭐 엄청 이 Y기업 장회장의 하수인들이 아주 애를 먹이고 있어요. 방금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디지털 타임스에 미 재계 한 전문직 비자 확대 필요, 투자 유치 이민정책 엇박자.